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 드디어 데비에스라는 책을 가지고 어썸 문풀이라고 선생님이 붙여놨어. 어썸 문풀, 어썸 문풀 이렇게 돼 있어요. 영어로 하면 어썸 이렇게 돼 있고 진짜 문풀이야. 우리 이렇게 선생님이 제목 붙여놨거든요. 아무튼 뭐 문제풀이 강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4점 무조건 4점이고 선생님의 특성상 이제 준킬러에 대한 집중도를 항상 얘기를 했죠. 준킬러가 제일 중요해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킬러로 분류될 수 있는 문제들까지 있어서 선생님이 킬러 표시해 놓은 건 이제 특히 어려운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준킬러, 킬러, 13 주제를 집중 공략하는 강의다. 우리가 이제 보는 거. <clears throat> 그래서 수원하고 수투는 각 5개의 주제를 좀 잡아놨고요. 그러니까 준킬러, 다시 말하면 고난도 문제에서 항상 등장될 수 있는 확장성이 넓은 수원 5개, 수투 5개, 그 다음에 선택 과목 미적 3개 이렇게. 그럼 뭐 극한 미분 적분이지 뭐. 그지? 이렇게 13개의 주제를 잡아가지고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어썸 문풀의 이제 시즌 1이 시작을 돼요. 시즌 1. 그래서 문제에 대한 어떤 난이도에 대한 고민들이 좀 많았어. 또 어렵게 쓰면 어려우니까 힘들어하고 쉽게 쓰면 또 쉬우니까 또 싱거워하고 이렇게 되는데, 난이도는 지극히 적정하게 그냥 목표는 뭐냐? 이 수능 시험에 대한 만점을 목표로 하는 게 맞거든요. 만점을 이제 목표로 할 거다. 그런 측면에서 사실은 가장 중요한 준킬러에 대한 정복만 확실하게 되더라도 나는 만점에 이론적으로 수렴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적정 수준을 벗어난 고난도 문제까지 좀 문제를 풀어야, 그래 트레이닝이 철저히 돼야 그다음 준킬러까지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몇 개의 문제는 분명히 킬러 어려운 문제들이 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강의하는 문제 중에 가장 고퀄리티 좋은 문제가 모여 있고, 그리고 문항 수준은 당연히 이제 높은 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킬러 강좌까지는 아니니까 선생님이 어떤 로직을 잡고 정리함에 있어서 선생님이 수업을 들을 때는 무조건 고개를 끄덕끄덕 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위권만 들어야 되는 강좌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보편적인 강좌고 누구나 들어야 되는 필수 수능 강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단원별로 보면 단원별로도 난이도의 차이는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수함수, 로그함수는 어쨌든 단원의 특성상 미분의 뭐 고난도 문제보다는 당연히 이제 쉬운 그런 측면들이 좀 있기 때문에 단원별로 약간의 편차들은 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준킬러, 킬러 반드시 특정적으로 출제되는 13개 주제를, 그러니까 출제되는 주제가 무조건 나와 라고 그래갖고 뭐 주제를 50개 잡아놔. 야, 그럼 누가 주제 50개 누가 못하니? 근데 선생님의 특성은 어때요? 빠르고 정확하고 되게 압축적으로 계획을 짜기 위해서 되게 이렇게 잡기 위해서 이렇게 단강 형식으로 강의 구성을 되게 많이 하잖아. 뭐 EBS 4주 특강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 특성에 맞춰서 정말 필수 요소만을 잡아요.
야, 예를 들어가지고 야, 한강에서 물고기 잡겠다고 그래가지고 야, 그물을 한강에다 다 펼치면 물고기 무조건 잡죠. 이제 효율적이지 않지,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스팟을 지정을 하고 여기 물고기가 많이 나오는 곳이야. 여기다 던지자. 이런 어떤 지시들을 해줄 수 있는 어떤 선장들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하에 선생님이 방향성을 제시한 거다. 그래서 그것들을 확실하게 잡고 간다. 그리고 확장성이 넓다라고 얘기를 한 게 이 주제를 벗어난 상황에서도 문제를 풀 수 있게 선생님이 여러 가지 개념, 그 다음에 이제 테크니컬한 부분들도 좀 이제 전달을 하는 그런 시간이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번 어썸 문풀의 목표고 이 책의 집필의 의도다. 그럼 시즌 1이 지금처럼 돼 있으면 시즌 2도 이거랑 거의 이제 똑같은 형식의 이제 책을 가지고 또 진행을 할 건데 이거보다는 조금 더 레인지를 넓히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얘는 송곳처럼 빵빵빵빵빵빵 뚫는 그런 위치라면 요것도 같은 주제이긴 하지만 조금 더 레인지를 넓혀서 다른 형식의 문제도 좀 갈 수 있게 선생님이 시즌 1, 2를 거의 유사한 난이도로 구성을 했다. 그러니까 이것도 5주 정도 되고요. 이것도 한 5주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선생님이 연간 커리큘럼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커리큘럼이라서, 그리고 정말 가장 중요한 시즌이죠. 그래서 그거 기억하시면서 우리 어썸 문풀로 들어가도록 합시다. 책은 13, 그래서 Devils라고 돼 있어요. Devils. 우리를 괴롭히는 악마와 같은 13개의 주제를 잡겠다. 이렇게 얘기가 돼 있죠. 자, 우선 기출 문제는 거의 들어가 있지 않은데 선생님이 그 필요한 경우에는요, 기출도 한두 개 정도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 기출이 아니에요. 다 새로 만들어진 문제고 이제 기출 구경은 좀 하기 힘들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 이렇게 좀 기억을 하시고요.